안녕하세요. 싸군입니다. 오늘은 전동 킥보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 에이유테크 레드윙블랙 전동 킥보드 A3입니다. 에이유테크 스펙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다른 브랜드의 전동 킥보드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토록 많은 후기들이 작성되어 있는 제품은 찾아보기 힘든 사실상 인기순위 1위라 해도 될 만한 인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가격 역시도 상당히 저렴한 수준으로 꾸준하게 공유 킥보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더 절약할 수 있는 경제적인 측면에서 아주 뛰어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학생분들이 통학길에 이용하시면 좋은 것은 물론 특히나 먼 거리를 출퇴근하는 것이 아닌 비교적 짧은 거리를 출퇴근하시는 직장인분들에게 있어서 아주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는 충분한 주행거리를 제공하는 전동 킥보드죠. 늦은 저녁 퇴근을 하거나 하교를 하는 경우에도 문제가 없는 것이 전방 LED 라이트는 물론 후방 라이트를 통해 야간에도 안전한 라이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충격 완화 서스펜션과 전자 브레이크 및 두 개의 미니 드럼 브레이크를 통해 정숙하면서도 안전함을 효과적으로 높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혹시 주행 중에 펑크가 나지는 않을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에이유테크 전동 킥보드를 선택하시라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 non-flat 타이어 적용을 통해 펑크 나는 일 없이 안전하게 주행을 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 추천 제품 롤리고고 전동 킥보드 LGO-E350LITE 17 5AH입니다. 롤리고고 주요 스펙 간단하게 체크해보시죠. 입점되어 있는 백화점이 있는 것은 물론 몇몇 드라마에 협찬이 되었던 만큼 좀 더 높은 신뢰감을 가지고 구매를 하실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전동 킥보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하나의 자가용이라고 생각을 해도 되는 것이 킥보드만 제공을 하는 것이 아닌 무선 리모컨까지 함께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높은 편의성을 경험해 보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확실히 주행거리가 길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최대 70km 거리까지 이동할 수 있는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웬만한 출퇴근이나 통학거리는 커버 가능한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행거리가 긴 만큼 중간 충전만 꼼꼼하게 잘해주신다면 배달용 전동 킥보드로도 결코 손색없는 주행이 가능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BLCD 후륜 허브모터와 20.32cm solid 타이어의 장착을 통한 최대 30% 등판각 주행 가능한 성능 물론 전륜 듀얼 서스펜션과 후륜 드럼 브레이크로 편안하면서도 안전한 주행을 하시는 것이 가능하겠습니다. One folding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는 접이식 전동 킥보드이니만큼 주행을 하시지 않는 경우 좁은 공간에서도 보관을 하실 수가 있으며 또한 휴대 역시도 편리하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죠. 세 번째 추천 제품 나노휠 전동 킥보드 14AH입니다. 나노휠 스펙 간단하게 체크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특징이 되는 스펙은 양발을 앞뒤가 아닌 양옆으로 두어도 되는 와이드한 발판으로 안정감 있는 주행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전동 킥보드만 제공하는 것이 아닌 전용 가방과 스마트폰 거치대 및 펌프까지 함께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으로 주행거리 대비 충분히 합리적인 금액대로 구입 가능한 제품이라 판단합니다. 전륜에는 20cm 튜브 타이어를 채택하여 흔들림을 줄일 수 있도록 하였으며 후면에는 20cm free solid 타이어를 탑재하여 펑크에 대한 걱정 없이 주행할 수 있는 내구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야간에도 확실하게 안전한 라이딩 및 주행이 가능하다 판단이 되는 것이 전조등은 기본이고 브레이크 등은 물론 발판 LED 및 사이드 LED 탑재를 통해 야간에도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정한 속도를 유지할 수 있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지원하는 것은 물론 각자의 필요에 따라 스로틀 및 발구름 출발 방식을 설정하여 좀 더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안장을 장착하시는 경우 확실히 좀 더 편안하게 앉아서 장거리를 이동하실 수 있는 높은 편의성을 경험해 보실 수가 있죠. 네 번째 추천 제품 나인봇 세그웨이 36V 6Ah 전동 킥보드입니다. 나인봇 스펙 표를 통해서 간단하게 체크해보세요. 화려함보다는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아주 심플한 구조로 제작이 된 전동 킥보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심플한 구조가 다소 심심해 보이는 단점으로 비치지 않도록 프레임 하단 ambient LED 라이트를 통해 야간에는 좀 더 화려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도록 하였다는 점이 인상적이죠. 역시나 깔끔한 디자인에 대해 많은 분들이 후기를 통해 칭찬을 해주셨으며 근거리 출퇴근이나 입문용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고 평가를 해주셨네요. 1회 충전을 통해 25km 주행이 가능한 제품으로 다소 주행거리가 짧다고 느낄 수도 있겠으나 상당히 저렴한 가격대를 고려하신다면 충분히 납득할 만한 주행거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사실 주행거리만 조금 짧을 뿐 접이식 프레임, 3중 브레이크 시스템, 2중 밀도 타이어, 스마트 BMS 배터리 관리 시스템까지 전동 킥보드로서 갖추어야 할 스펙은 아주 충실히 갖춘 제품입니다. 가장 특징이 되는 한 가지 기능은 앱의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이며 어플을 통해 라이트 효과 설정, 에너지 회수 강도 조절, 전동 킥보드 관련 각종 정보 등을 간단하게 체크해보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추천 제품 이지베이션 타우러스 X기함급 듀얼 전동 킥보드입니다. 이지베이션 주요 스펙 정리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하게 주행거리 긴 전동 킥보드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1회 충전을 통해 최대 150km 주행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 관련하여 좀 더 확실한 체감이 될 수 있도록 지역으로 말하자면 한 번 충전하셔서 서울에서 대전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분리 가능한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는 만큼 장소에 상관없이 어디서나 편리하게 충전을 하실 수가 있는 것은 물론 듀얼 포트를 통해 좀 더 빠른 배터리 충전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죠. 14인치 광폭 오프로드 타이어를 적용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어떠한 도심 지역에서 운행을 하시건 분명 편안한 탑승감을 경험해 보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프론트 도립식 서스펜션에 리어 서스펜션을 탑재한 편안한 코너링과 뛰어난 충격 흡수 능력은 물론 트리플 브레이크 시스템이 주는 뛰어난 제동 능력까지 경험해 보실 수가 있죠. 제품 상세 페이지를 통해 상세 스펙 확인을 해보신다면 확실히 고스펙을 지닌 성능 좋은 전동 킥보드라는 사실에 적극 공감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추천 제품 세계 일주 전동 킥보드 250W 36V 접이식입니다. 세계 일주 스펙 간단하게 체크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단순히 손잡이만 접히는 폴딩 구조가 아닌 발판까지 접히는 폴딩식 설계를 통해 확실하게 더 부피를 줄인 만큼 보관성이나 휴대성이 뛰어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나 작은지 좀 더 쉽게 피부로 와닿게 설명을 드리자면 손잡이까지 최대한 접은 경우 풀배열 키보드와 크게 차이 나지 않는 길이로 책가방에 넣을 수 있을 정도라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콤팩트한 폴딩 사이즈를 자랑하는 제품이니만큼 대리운전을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휴대성 뛰어난 전동 킥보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대리운전 전동 킥보드로 추천하는 또 다른 이유 한 가지, 전면 3W 고휘도 LED 조명을 탑재하고 있는 것으로 야간에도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단락 과전류, 이중 과충전, 이중 과방전, 이상 온도, 자동 저전압 보호가 가능한 안전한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는 만큼 좀 더 안전한 주행 해보실 수 있는 전동 킥보드 제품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전동 킥보드 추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가격 대비 모두 뛰어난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제품들이니만큼 예산만 정확하게 잘 계획하신다면 예산에 맞는 최고의 전동 킥보드 선택하실 수 있으실 거라 확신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고, 가격 및 더 상세한 스펙은 하단 댓글창 주소를 확인해주세요. 싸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